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화요일이죠, 벌써. 어제가 월요일, 오늘 화요일. 저는 또 아침에 지금 9시 한 40분 정도뿐이 안 됐는데요. 좀 영상을 일찍 시작했습니다. 다른 날보다. 왜냐면은 저 오후에 약속이 좀 많이 돼 있어 가지고 늦잠을 부려버리면은 또 오후에 손님 맞고 뭐하고 하다 보면은 뭐 4시, 5시에 영상을 찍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필요한 차량을 보여줄 수가 없어서 오늘 이제 일찍 시작했습니다. 와, 이 차량은 저번에 그 제네시스 BH330 2008년부터 2010년, 11년 전까지 리뷰를 많이 했잖아요. 엄청 많이 우리 구독자님들이 사가셨는데 요즘에는 좀 약간 후기형 쪽으로 좀 제가 좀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후기형도 많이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엊그제도 94,000km 후기형 하나 있었고 9676인가 그 차량도 뭐 한 650인가 750에 바로 나갔는데 이 차량 역시도 옵션도 좋고 그 다음에 실내가 또 시트가 완전히 초콜릿. 와, 우드도 아주 틀리네요. 이게 후기형이 앞뒤 이제 뒤에 대로등도 틀리고 앞에 라이트가 지금 데이라이트가 있고 틀리더라고요. 이 차량도 제가 직접 매입을 했는데 어제 사실 이 차량도 제가 점심 때 식사를 하면서 혹시나 주행 성능 테스트 하려고 식사하러 가면서 주행을 해봤는데 어우, 상태는 좋습니다. 또 안에도 키로수는 좀 많아요. 23만 키로 많다고 할까? 뭐 제 키로수라고 할까? 근데 주행 성능 최고고요. 안 되는 거 없더라고요. 그리고 하체 소리도 이상 없고, 그래서 이제 오일 갈고 45,000원 받고 또 다시 리프트를 떠서 녹이라든가 미세누유라든가 소모품 교환할 시기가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스펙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제네시스 BH330 프리미엄의 프리미엄 2012년 11월에 2013년 형식이고요. 키로수가 23만 2,557km, 프리미엄 등급이고 다크 그레이네. 다크 그레이 색에 미세누유는 없어요. 미세누유 없고 사고는 좀 있더라고요. 양쪽 휀다하고 뒤 트렁크하고 백판넬이 교환이 됐어요. 그래서 사고를 찍혔더라고요. 다행히 뭐 큰 사고는 없으니까 뭐 앞에 뭐 하우스라든가 인사이드라든가 뭐 엔진이 먹었다든가 그런 거 전혀 아니고 다 앞에는 단순이니까 뒤에만 백판넬이 교환됐기 때문에 거의 뭐 무사고급이라고 보도 될 것 같습니다. 합리화를 시키는 것 같긴 한데 큰 사고는 아니에요, 사실. 자, 그러면은 외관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양쪽 라이트 보면은 그 후경이 때문에 데이라이트 이게 멋있더라고요. 밤 되면은 데이라이트 라이트가 틀리죠. 여기가 지금 까졌어요. 이거는 이제 2만원이면 교환할 수 있고, 마크 그릴은 깨끗하네요. 뭐 까진 것 없이 양호하고, 여기만 조금 뭐 묻었나? 뭐 묻었네요. 벗겨지네, 벗겨져. 그거 깨끗하네요. 그리고 몰딩도 물때는 좀 있는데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센서 4개 돼 있고, 안개등 백화현상 없어요. 밑에 그릴은 여기도 뭐 묻은 것 같은데요. 때네 이상 없고요. 단차, 반바 단차 없어요. 양호합니다. 그리고 본네트도 여기가 뭐, 여기도 약간 뭐 묻은 것처럼 여기가 이만큼 좀 표가 좀 있습니다. 여기 조금씩 뭐 돌 튀긴 거는 있는데 현재로서는 양호하고요. 돌방이나 스크래치, 문콕은 없어요. 그리고 휀다가 아주 깨끗하네요. 여기도 좀 뭐 묻은 것 같고, 조금씩 조금씩 뭐 묻었나? 왜 그러지? 문콕은 없어요. 타이어 새 거에 휠은 조금 기스가 있네요. 후경이 때문에 프리미엄 등급이라 이제 빗살무늬 휠이 좀 멋있어요. 그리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앞문 문콕은 없는데 여기가 뭐 조금 약간 터치한 자국이 있고, 여기 조금 있네요. 살짝. 그리고 뒷문은 여기가 지금 문콕이 좀 있어요. 그리고 뒤 휀다도 문콕은 없어요. 양호하고요. 타이어는 새 거에 휠은 가위가 조금씩 기스가 있네요. 뒤에도 보시면 이제 후기형이 이 대류등이 틀려요. 대류등이 어우, 살아있어요. 깨끗하죠. 백화현상이나 기스나 깨진 것도 없고, 반바도 BMW 벤츠처럼 널찍하게 멋있잖아. 그리고 센서 4개 돼 있고요. 몰딩도 까지거나 해진 것이 양호하고, 그리고 이제 반바 단차 없네요. 단차 없이 깨진 거 없이 기스 없이 양호하고. 자, 이거는 이제 그 견인할 때 견인고리예요. 뛰면은 견인할 수 있는 그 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크 깨끗하고, 여기는 마크는 아주 양호하네요. 뭐 새 것처럼 깨끗하고요. 몰딩도 양호하고, 트렁크, 야, 트렁크도 뭐 깨끗하네요. 세차가 잘 돼 있어 가지고 타이어 쓸만하고요. 배터리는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백판넬이 사고가 있어 가지고 이거 이 트렁크 교환되고, 그리고 곰팡이 쓸거나 녹슬거나 습기 찬 것도 없는데 먼지는 조금씩 있네요. 먼지 이거야 뭐 세차하면 되는 거니까.
깨끗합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여기가 돌방이 하나 있네. 살짝 터치를 안 했나? 다른 데는 보니까 문콕이나 돌방이나 스크래치 없어요. 양호합니다. 휀다도 문콕 없이 양호하고요. 타이어 새거에 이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네요. 새거는 새거. 그리고 조수석 뒷문은 문콕이 두 개 보이네요. 두 개. 두 개 보이고, 앞문은 문콕 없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 난 것 없이 양호하고, 휀다도 문콕 없네요. 좋습니다. 타이어 새거에 휠도 여기 조금 기스가 있고, 이 차량은 뭐 앞뒤로 그릴도 깨끗하고 마크 위에는 문콕이 서너 개 있어요. 문콕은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4개 새 거고, 그 다음에 본네트도 여기 뭐 조금씩 이게 뭐가 묻은 것 그런 자국은 있어요. 별이 한 4개는 될 것 같습니다. 4개. <laughs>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안에가 멋있더라고요. 안에가. 밖에도 밖에지만 안에가 실내가 정말 아주 뭐 저 어제 주행해 보니까 퀄리티가 높다고 해야 되나, 뭐 우드가 처음 보는 우드예요. 저는 또 후기형인데 프리미엄 등급이라 아주 좋습니다. 이게 예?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돼 있고, 접이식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가 있고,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깨끗해요. 주유구하고 트렁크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렉시콘 비싸죠. 음질도 좋고, 여기 이제 VDC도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ECOP도 여기 있네요. 계기판 스위치도 조절 스위치도 여기 있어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시트 보세요. 시트가 초콜릿 그 시트라 멋있어요. 다른 차보다도 상당히 이 베이지 톤보다도 오히려 때도 안 묻고 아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시트 사용감 별로 없어요. 주름은 있는데 복원 대상도 아니고, 여기 에어백도 있고, 팔걸이도 깨끗하고 조수석도 정말 양호합니다. 사용감 별로 없어요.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이제 시동 한번, 키는 하나네, 하나. 키는 하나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제 전동 핸들 위아래 상하좌우 잘 됩니다. 여기는 핸들 열선도 있어요. 열선. 겨울에 따뜻하죠. 그리고 또 여기 우드 핸들이 있는데 전 차주분이 손에 땀이 많이 났는지 하여튼 여기 좀 까졌어요. 이거는 이제 복원 대상도 되고 해졌네요. 해졌어. 그 핸들 리모컨 돼 있고, cruise control, trip, 키로수가 23만 2,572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여기 뭐 하나 붙여놨네요. 뭔지 모르겠네. 다시방도 깨끗합니다. 뭐 양면 테이프 붙어있는 자국도 없네요. 에어백도 있고, 그 다음에 DIS 돼 있어요. 이거는 통풍하고 열선 다 돼 있습니다. 양쪽 통풍 시트 작동 잘 되고 양쪽 다 작동 잘 됩니다. 이 DIS가 한 500 정도 가죠. 그때만 해도 배터리 있고, 여기 시가잭 12V, CD 프로트 에어컨, 내비도 정품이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하이패스 정품이고요. 블랙박스는 여기 떼어놨어요. 이거 제가 이제 다뤄드리겠습니다. 앞뒤로 돼 있고, 우드가 틀리잖아요. 우드가 멋있죠. 뭐 우드가 정말 퀄리티가 높습니다. 기아봉도 부드럽고 우드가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양호하고, 뒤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와, 뒤에가 정말 좋네요. 뭐 그냥 새거네 새거. 키로수를 떠나서, 야, 우드, 미니 스피커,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드도 있고 도어 트림도 깨끗해요. 뒤에는 렉시콘 뒤에도 있네요. 스피커가 공조 시스템 기동이 되어 있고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에어백 보세요. 시트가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여기 이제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 뒤에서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되어 있고, 여기 사물함에 12V 시가잭도 되어 있습니다. 와, 깨끗합니다. 똑같죠? 뭐 이게 이제 이 컵홀더, 여기 이제 스킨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 자, 올리면은 이게 이제 5명 탈 수 있고요. 야, 이 공조 시스템도 정말 양호합니다. 깨지거나 뭐 정상적으로 되어 있고요. 깨지지 않고. 코일 매트, 와, 이게 코일 매트 여기만 하는 차도 있는데 이 위에 여기까지 높이까지 다 올려놔 버렸네. 아주 내가 좋아하는 코일 매트 끝내줍니다. 천정도 때 묻은 거 없이 먼지 없이 양호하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GDI 엔진이에요. 후기형은 엔진 상태 좋습니다. 싹 덮어놔 가지고 지금 뭐 광택 내 가지고 다 세차 해 놓은 상태라 정말 이 정도면 뭐 양호합니다. 엔진 소리도 정상적인 소리고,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딱 들어보면 알아요, 뭐가 이상했는지. 오일 갈면 더 좋아집니다, 소리가. 리뷰를 마쳤는데요. 차 상태 어떻습니까? 별을 6개, 7개는 안 되고, 제가 볼 때는 뭐 안에는 별이 한 7개 줘도 되는데 밖에는 별이 한 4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뭐 중고차라는 거는 남이 타던 게 중고차니까 본인들이 또 만들어 가는 게 또 중고차 아니겠습니까? 자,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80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저희들 또 매입해서 상품화 만들어 가지고 그래도 이게 인건비, 수고비는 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800만 원이면은 만약에 이게 키로수가 좀 많아서 그 정도인데 정상적인 저게 저번에 1,050만 원에 이 정도면 한 정상적인 키로수면 1,200, 300 갑니다. 제가 키로수가 좀 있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뒤에 사고도 있고 해서 800만 원에 우리 구독자님 사시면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고 가성비 좋은 가격입니다. 자, 2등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 가성비 좋은 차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가격이 착하다, 마음에 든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폐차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폐차도 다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은 그 지방에서 올라오는 차는 탁송비 기름값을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차량 선착순입니다. 뭐 후기형 후기형 하시는데 마음에 드시면은 계약금 30만 원 넣어주시고 1등 하십시오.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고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